잠시만. 근데 인물 사진은 역시 줌을 땡겨야지. 그러니까 사진 찍은 거를 <laughs> 어디서 본지.
아이 병신아이가 이거 아니야 이거.
아, 이거야. 어때?
어우 동글동글한데 근데 역시 카메라가 좋으니까.
어. 아유, 아웃 포커싱이 생각보다 잘 안 되긴 하네. 번들이라 어쩔 수가 없는갑다. 뭐야, 왜 동영상이야? 찍히는데?
뭐지?
이게 그 오토를 잡으려고 하는데 안 잡히는 것 같은데. 이럴 때 수동으로 쳐야 돼. 오, 찍혔다. 이상하게 찍혀. 자, 근데 그거를 못 쓰겠음.
뭐?
이거 후레쉬 있다, 이거.
눈 아파.
오.
있잖아 이거.
그래, 후레쉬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오토를 끄면 되거든. 내가 끄고 한번 찍어볼까? 깔깔깔.
아.
깔. 아, 뭐야. 아, 이거 이 모드가 뭔지 모르겠네.
성냥개비? 아니야.
아니야.
<laughs> 리얼로 북북이다.
잘 감싸고 왔다고.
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보아요. 여주 이쁜데?